다들 힘들다고 합니다. 오늘은 만복이, 온사랑, 다이아몬드, 뚜껑, 여왕벌과 함께 우리의 삶을 풍자하였습니다.
아휴, 온사랑입니다. 저는 평소에 오뚜기 참깨라면을 참 즐겨 먹었어요. 매콤하고 면발도 부드럽고 그리고 달걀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한 끼 식사로 참 충분했어요. 그런데 요즘 라면값도 오르고 이 맛있는 라면을 정말 이것마저도 못 먹는다는 사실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농심 신라면, 컵라면, 간편식 내가 평소 즐겨 먹는 것인데 모든 물가가 올랐습니다. 참 문제입니다.
뚜껑, 뚜껑, 팔도 왕뚜껑입니다. 요즘 라면값이 많이 올랐어요. 평소 내가 그래도 즐겨 먹는 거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팔도 왕뚜껑 라면 맛있게 먹을게요.
보성에서 온 여왕벌입니다. 저는 라면을 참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어렸을 때부터 먹어왔던 삼양라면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라면 먹기도 너무 힘들어 정말 속상하고 걱정입니다.
CF 들어오겠네.
여보.
어.
<laughs> 오뚜기 참깨라면 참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죽인다. 막.
<laughs> 아이고, 나 그지한테 시집오기 잘했네. 응. 아이고.
맛있다. 세상에 이렇게 신라면, 농심 신라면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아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laughs> 자기.
세상에. 살맛이 난다. 삼양라면.
자기. 내가 그래도 내가
아유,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거 하나 먹으면.
맛있다. 많이 먹어.
오뚜기 내가 참깨라면 먹을 때 처음으로 내가 좋다.
그래도 먹어봐. 더 먹어봐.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맛있지?
아이고 세상에.
너무 맛있어요.
이
맛있어.
농심 신라면, 농심 신라면 너무 먹어봐.
화상아, 내가 그래도 이거 먹을 때 처음으로 좋다.
먹어봐.
아유, 라면 먹으니까 너무 행복해. 행복해.
응.
진짜 맛있지?
농심 신라면이 최고야. 너무 맛있어. 얼큰하고 속이 확 풀려.
아유, 언니 진짜 맛있다.
너무.
아, 쉬고 쉬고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 쉬고 쉬고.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안녕하세요. 무척 추운 겨울이 돌아왔습니다. 요즘 다들 그냥 살기가 어렵다고 난리들입니다. 모든 물가가 올라가고 라면값, 식음료값. 아니 이렇게 힘든 세상이 어디 있습니까? 이제는 이 거지가 타고 다니는 교통비까지도 오른다고 합니다. 이거 이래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아이고 내가 아이고 오늘 내가 막장 넋두리를 하려고 온 사랑이가 여기 보셔요. 이게 만복이랑 뚜껑이랑 다이아몬드랑 여왕벌이랑 이렇게 왔습니다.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이렇게 물가가 올라가고 이 경제가 문제는 문제입니다.
뚜껑이 열렸어요. 뚜껑 뚜껑 짠짠짠.
저는 다이아몬드입니다. 요즘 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지는요, 전라도 보성에서 왔지라 여왕벌이구만요. 근데 라면 먹기도 요즘은 너무 힘들어요. 꽁보리밥도 먹어본 지가 오래됐고요. 칭하기 힘드네요.
저는 각설이 만복입니다. 요즘 살기가 어려워 엿도 안 팔립니다. 너무 속상합니다.
짠짠짠 쩐이 뭐길래 흘겁고 사랑도 가네. 쩐이 뭐길래 쩐이 뭐길래 쩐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누굴 만나냐에 따라 인생도 바뀌어. 누굴 만나냐에 따라 운명도 바뀌어.